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더뉴그랜저IG 2500 전후에 3.3을 개인적으로 더 좋아하긴 하는데 2.5 찾으시는 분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2.5가 차도 많아요. 2020년식과 2021년식은 오일 감소 현상이 있는데 22년식부터는 개선이 됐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그렇게 기술이 될 거였으면 진작 됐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2.5는 2000년식이나 2020년식이나 21년식이나 그게 그거지 않을까? 22년식도 그렇고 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긴 합니다. 그런데 3.3을 안내해드리자니 2.5 찾으시는 분들이 또 많고 당장 연식이 얼마 안 돼서인지는 몰라도 2.5 찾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2.5 일단은 2300부터 2900 사이로 2500 전후로다가 600만원 텀 안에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해볼 텐데 차가 많아요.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핵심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아도 아날로그 계기판 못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중고로서는. 그리고 또 흰색, 검정색, 회색 위주로 볼 거고요. Exclusive 이상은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예를 들어서 22년식 제원을 보면은요, 2.5 4기통이고 3.3은 6기통이에요. 4기통 자연흡기 2.5는 말이죠. 마력수가 200마력 조금 안 됩니다. 그리고 3.3은 290마력 정도 되고 토크는 35kgm입니다. 엄청 전기차는 막 60, 70, 80 이럴 수가 있는데 2.5, 25.3 그냥 적당한 준중형보다 좀 괜찮고 3.3은 추월할 때 맘 놓고 추월하는 그런 느낌은 있어요. 전기차랑은 게임은 안 돼요. 하지만 전기차 이제 듀얼 모터 같은 경우에는 힘이 워낙에 좋습니다. 타는데 부족함은 못 느낀다. 그리고 승차감도 서스펜션 세팅이라든지 구름 위를 걷는 듯한 느낌은 아니더라도 불만족스러운 느낌까지는 덜 느껴지는. 근데 운전을 조금 험하게 하면은 느껴질 수가 있죠. 급가속, 급출발, 급정거 하거나 불편한 노면 밟으면은 운전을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예민하거나 테토녀라고 하죠. 예민한 사모님분들, 여자친구분들, 어머님한테 욕먹는 거는 매한직이다. 어떤 좋은 차를 타든지 말이죠. 운전 진짜 얌전하게 하는데 그런 거 듣고 싶지 않아 라고 하면은 정말 비싼 차 에어서스 달린 거 수리비가 혹시라도 나오면 좀 비싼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건 싫어. 에어서스 막 터지거나 뭐 그러면은 난리 난다는데 이런 거 하면은 이제 비싼 차 지양을 하고 그랜저 타면은 그냥 수리비가 나오더라도 서스펜션 4짝을 다 바꿔도 130이면 된다 라고 한다고 한다면 난 DIY로 더 싸게 할 수 있는데 이런 거 빼고 그냥 업체 맡겼을 때 130 정도 서스펜션 교체할 일이 폐차할 때까지 거의 없다 라고 한다면 그랜저 그냥 타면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오일을 막 2만 킬로에 한 번씩 갈고 하면은 분명히 10만 언저리 좀 넘어서 한 13, 14, 15, 16, 17 이 사이쯤 엔진에서 소음은 분명히 날 거다. 3.3이든 2.5든 오일 감소 현상이 있으니까 올바른 습관은 제가 봤을 때는 5,000km에 한 번씩 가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인데 공임나라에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왜 이렇게 자주 오세요? 엔진오일 너무 자주 바꾸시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험한 경우를 겪어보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YF 소나타 과거에 안 좋았던 경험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두 건이 아니거든요. YF 소나타는 세타 엔진 그럴 수가 있는데 이거는 괜찮아요 라고 하더라도 트라우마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이 갈고 나면은 뭐 10만원 넘어가는 것도 아니고 공임나라 가면 자주 갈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미루지 마시고 만키로 이렇게 공임나라나 뭐 공업사 직원이 얘기하는 거 그런 거 말고 조금 더 과하게 갈아주시면은 돈이 뭐 엄청나게 들어갈 게 미연에 방지되고 연비도 조금 좋아지고 승차감도 좋아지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승차감 좋아지고 연비 조금 좋아지는 게 느껴지고 가끔 밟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 답답한 거를 좀 싫어합니다. 엔진오일을 갈면은 시원하게 밟는 대로 나가는 점이 있기 때문에 자주 가는 편입니다. 290마력 3.3이긴 한데 오늘 2.5 볼 거예요. 198마력. 이거 연비가 11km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고속도로만 다녔을 때 연비일 수 있고요. 실제로는 7, 8, 9 나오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운전 습관에 따라서 7도 나올 수도 있고 아무리 밟아도 6 나올래나? 그건 아닌 것 같긴 한데 5m 조금 안 되는 4m 99cm 혹은 대형차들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주차 라인 안에 들어와야 되니까 1m 87.5cm 그리고 전륜구동이고 미션은 8단 미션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2.5도 8단 미션이에요. 예전에는 6단이랑 8단이랑 이렇게 구분을 져줬다라고 한다면은 요즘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대수가 296대씩이나 있어요. 그리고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순서로 보면은 2500, 2400, 2300 이렇게 있는데 어차피 2, 3페이지 안에서 볼 겁니다. 한 페이지당 20대니까 40대 혹은 60대인데 3페이지 가는 경우가 흔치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편에 속한 차를 보게 되면은 조금 더 비쌀 수도 있고 똑같을 수도 있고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편에서 만약에 보게 되면은 하자의 확률, 여러분과 제가 멀어질 확률이 좀 줄어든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족하실 확률이 높아진다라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많은 분들께서 금액 보고 조금 더 싸면은 요거 보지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는 매매단지 방문해서 실물을 보실 때는 견물생심이라고 해서 조금 더 땡기는 거 150만 원이라도 200만 원이라도 더 비싸도 사시지 않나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무사고 체크 안 된 거는 찍어볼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광택중 광택중. 오늘 이 시간은요, 적정 시세가 얼마인지 시세의 이유를 아는 시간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렇게 말씀 안 드려도 2500 전후로 보시겠지만 무리해서 키로수 많게 옵션 엄청 좋은 거를 보실까봐 시세의 이유를 아는 시간으로 활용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딜러들은요, 수도권에 있는 딜러뿐만이 아니라 요즘에는 뭐 대전, 부산 뭐 이런 것도 다 나오긴 해요. 지역만 찍으면 말이죠. 부산 거 찍으면 더 나오고 한데 압도적으로 수원, 인천 이쪽 안에서 보면은 좀 많기 때문에 시세의 이유를 아는 시간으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클린카즈.com 보시면은 수원이랑 인천 위주로 업데이트 하긴 합니다. 매매단지 대수가 또 워낙에 많고 시세도 비싼 편이 아니라 적당하니까 이 안에서 보는 편이고 제가 이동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매매단지 규모 딱 보고서 아 이렇구나 라는 거를 아시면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르블랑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카멜 베이지 시트다. 이거는 엄밀히 따지면 베이지는 아니고 쉐들 브라운 색깔일 때가 많은데 베이지가 많네요. 베이지고 HUD가 있어요. 디지털 계기판입니다. Around view도 있고 walk-in through 다 있고 한데 이게 때 낀 차들이 많아요. 여기 실제로 보면은 사진으로는 이제 해상도가 그래서 그런데 여기 밑에 때 있고 때 있고 하면은 탈마음이 뚝 떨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타다 보면 이염, 이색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염색을 하거나 클리닝을 해도 때가 안 빠지거나 골치 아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저런 거 싫으신 분들은 그냥 검정색 시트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22년식입니다. 2.5니까 22년식이면은 개선됐지 않았을까라는 기대를 또 해볼 수가 있겠죠. 6만 무조건은 아니니까 엔진오일 교체를 빡빡하게 좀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 여기 시트가 조금 사용감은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뭐 긁혔나? 엄청 긁은 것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네, surround view 있고 스마트 센스 있고 휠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르블랑이에요. 디지털 계기판 HUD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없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다른 차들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뭐 시그니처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그냥 럭셔리나 프레스티지 정도의 급인데 외관적으로 너무 낮은 외관은 갖고 있지 않은, 옵션도 그냥 필요한 옵션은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가장 최상 등급은요, 크롬이 들어가죠. 반짝반짝 말고 다크 크롬 있습니다. 통풍 있고 핸들 열쇠 이런 거 다 있습니다. 르블랑 같은 경우에 웬만한 건 있다. 디지털 계기판이 르블랑의 핵심이라고 들었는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2499만원에 키로수 6만이면 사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 꽂는 게 아니라 위에 꽂는 겁니다. 사진에 찍는 경우도 있고 안 찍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 위에 있습니다. 선글라스 옛날에 넣었던 부위지 않습니까? 렌트 이력은 있고 튜닝은 없고 종합검사 날짜는 그냥 알아두면 좋은데 지나 있다라고 하면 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이것 때문에 차를 빼거나 할 필요는 없어요. 운전석 문 교환 있구나 그러면 휀다나 뒷도어까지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밑에 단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문만 저럴까? 도색은 휀다든 뒷문이든 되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뭐 그래도 상관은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이시라고 한다면 들어온 날짜 이렇게 좋으면은 차가 깨끗할 확률이 높습니다. 엔진룸을 만약에 보게 되면은 조금 뭔가 광택제, 세정제 같은 게 점성이 좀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증발이 안 되는 건지 아니면 환경이 마르지 못하는 엔진 본넷 닫혀있고 하다 보면은 고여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데 말이죠. 2499만원에 6만 킬로다. 계기판을 딱 6만 아니고 계기판을 봐야 됩니다. 키로수가 68,699예요. 실제로 보면은 기분이 조금 그렇죠. 6만 초반인 줄 알거나 6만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근데 이렇게 표시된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좀만 타면 7만이죠. 익스클루시브가 개인적으로 판매 빈도가 좀 높습니다. 근데 이거 사진을 직접 찍어갖고 지문 같은 거 묻었는지 건졌어요. 여기도 좀 이렇게 돼 있고 작업 중인 걸로 보여집니다. 세이프 6라고 이렇게 적혀있는 거 6개월에 10,000km 보증이 된다라는 건데 르블랑입니다. 82,000에 2,360입니다. 100 얼마 더 주고 아까 거를 살까? 아까는 68,000이었고 이거니까 15,000 차인가? 스마트 센스 있고 핸들 깨끗하고 뭐 이런 것도, 뒷자리도 엄청 깨끗한데 매트는 순정이에요. Around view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누르면은 브레이크에서 발 떼도 차가 앞으로 안 나가니까 발이 편한 거. 악셀 밟으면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하이패스 카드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가로가 아니라 세로로 들어가는 겁니다. 블루링크 한 달에 1,500원 연결제 해갖고 내면은 원격 시동 공조 제어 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검사 날짜 내년 8월 10날까지 튜닝 없고 렌트 이력이 있어도 뭐 타는 데는 지장이 없을 때가 대부분이긴 합니다. 뒤에 이렇게 있으니까 아깝게 조금 더 기분은 좋네요. 키로수도 거의 7만이긴 하지만 68,000이니까. 또 르블랑입니다. 르블랑이 좀 많이 보이는데 4만 킬로에 22년식의 연식은 이게 20년식이에요. 아까 이게 22년식이니까 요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은 거죠. 22년식, 22년식 르블랑 4만 킬로인데 금액 차이가 151만원 차이예요. 그러면 151만원 계속 올라가는데 151만원을 더 주고 이걸 사야 되나? 고객님과의 또 대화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근데 요거를 사게 되면은 더 오래 타거나 더 깨끗할 확률이 있겠죠. 아, 시트 검정. 이게 또 시트도 여쭤봐야 됩니다. 검정이 좋다, 아니면 너무 검정은 또 싫다, 적어도 베이지나 카멜 브라운 뭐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 Exclusive 1회 시죠. 무사고 체크 안 됐으니까 이런 거는 패스. 무사고 찍혀 있는 거 위주로. 이건 프리미엄이니까 좀 뭔가 손이 안 갑니다. 게다가 8만이니까 Exclusive 완전 무사고 20년식이니까 2700이면은 20년식이면 또 안 땡기고, 베이지 시트 완전 무사고래요. Exclusive 4만에 2800이면 또 손이 안 가고, 22년 이런 거 2680 이런 거. 이 색깔 나쁘진 않은데 이 휠이 깨끗한데 여기서 봤을 때는 비친 건가? 뭔가 요거랑 비친 건가? 미쳤다가 아니라 비친 건가? 입니다. 여기 이게 있으면 빌트인 캠 있는 거예요. 파워 트렁크, 스마트 센스, 뒷자리 열선 있습니다. 통풍 다 있는 거고요. 디지털 계기판, HUD는 빠진 걸로 보여집니다. 사진이 없으면 없는 거다 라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색이 내가 생각했던 그 회색이 아닌데? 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러니까 여쭤봐야 됩니다. 또 소비자 분들마다 니즈가 다 조건들이 다르시니까. 근데 이게 없어요. 교환된 게 일단 수리된 게 없다라고 하는데 밑으로 빼는 경우도 있는데 뭐 이게 깨끗해요. 중고차 특성상의 부분적인 판금 도색이 있을 수 있다 하는 내용이거든요. 65,000km고 연식도 23년형입니다. 들어온 날짜도 좋고 이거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라고 말씀드리면은 라고 하실 텐데, 아, 이 색깔은 좀 딴 거 없나요? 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색깔만 적용을 해주시면은 후회하지 않을 가능성, 깨끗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22년형 봐야 되지 않을까. 2만 킬로? 오, 이러면은 뭔가 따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교환이 있을 겁니다. 있죠. 여기 운전석 휀다, 운전석 문, 여기도 영향이 있었을 것 같은데 같은 데잖아요. 방청은죠. 내차 피해 1에 108만, 정비 이력 U, 이렇게 뭔가 밑밥 같은 게 밑에 있다라는 건데 크진 않은 것 같아요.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고 흰색 찾으시고 키로수가 26,000이니까 타이어도 좋네. 어디 타이어야? 제 시트가 여기다가 뭐 깔았네. 또 뭔가 씌운 건데 전 차주분의 성격이 궁금, 이런 방송만 때가 잘 타니까 이해는 되는데 보기 싫다. 착좌감이 별로일 것 같아. 아니면 새 걸로 하시던가 벗겨내고 하시던가 아니면은 저게 왜 깔려있지 한번 뜯어보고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키가 하나 주는 경우 있고요. 두 개 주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페이지 보면은 벌써부터 감이 조금 오시지 않을까 싶어요. 아, 2500에서 2700은 이 정도 느낌이구나 라는 거. 2.5는 접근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캘리그래피 2.5 캘리그래피가 많이 보이진 않죠. 근데 갑자기 나온다 라고 하면은 무사고라고 찍혀 있어도 68,000에 2759면은 완전 무사고는 아니겠지. 그쵸? 운전석문 미리 공부 전혀 안 했습니다. 갑자기 나온다 하는 거는 조금 이상한 건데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되는 것도 아니고 저거는 알겠는데 실물 깨끗하면 살게요. 세 번째 그림 보면은 여기 보면 아무것도 없으니까 엔진룸 쪽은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한번 실물 한번 볼까요? 라고 해서 보면은 계기판, 뭐 시트가 또 요거고, 아 이거 시트 괜찮은데 이거 때 괜찮을까? 일단은 해상도가 타공들이 커갖고인지 자글자글하게 보이는데 키도 두 개. 여기 보면 대충 느낌이 오는데 괜찮아 보이네? 캘리그래피 휠이 이 차에 좀 뭔가 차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은 있거든요. 아, 이거 한번 볼게요 라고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죠. 다시 한번 계기판도 보고 디지털 계기판에 around view에 스마트 센스에 스피커가 어떤지 보통 사진을 잘 안 찍는단 말이죠. 이 밑에 보면은 뭔가 메이커가 있어야 되는데 JBL 있어요. 그러면은 소리는 들을만 하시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저 금액이면은 맞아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맞는 것 같습니다. 르블랑 4.5만 45,000이에요. 시트 밝은색, 이제 때가 중요합니다. 아, 요거는 뭔가 이질적이다. HUD around view 있고 디지털 계기판 요 정도면은 45,000이면은 1,769만원이면 사겠다. 연식도 22년식에 23년형이니까 그러면 아까 68,000 그거랑 요거랑 움직이시면 되시지 않을까라는 건데, 시트 3개 따라서 내용이 길어질지 아니면 바로 움직일지 이렇게 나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런 식으로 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오토 밑에 요게 4개짜리 숫자가 차량 뒷번호입니다. 위에 cleancars.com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영상 녹화를 하루에 두 편을 찍은 게 이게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1시간 찍었고 두 번째는 20분 만에 얼추 답이 나오는 것 같아서 이렇게 마무리 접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빨리 끝나면 맞나 싶긴 한데 또 너무 길면은 또 그렇습니다. 문의 주시거나 위에 cleancars.com에서 시세 공부 해보시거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저기 뭐 보시는 건 상관없는데 이 차 저 차 보시는 게 굉장히 안 좋습니다. 시세를 집중적으로 외우시거나 공부하시기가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싶고, 진짜 마음에 드는 차는 빨리 나갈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들어온 지 오래된 차는 더 오래 걸릴 수가 있고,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는 빨리 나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염두에 두시고, 아 오늘 월요일인데 일요일날 가야지 하시면 나갈 수도 있긴 한데 어쩔 수 없다라고 하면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차가 보시다시피 많습니다. 미리 골라놓으신 거 후보 차량 한 5개 골라놓으시고 느낌상으로 그 다음에 가서 딜러랑 다시 한번 봤을 때 아실 수 있도록 미리 사진을 찍어 놓거나 아니면은 적어 놓으시거나, 아, 이 차 차량 뒷번호랑 이거는 몇만 킬로인데 무슨 색이고 얼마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은 Y 업체, M 업체, 유튜브 하는 업체인데 구독자 뭐 15만 명 이상 되고 하는 업체예요. 채널 2개 하고 J 업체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딜러 전산의 환경 설정으로 금액 조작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합니다. 제가 직접 가본 건 아니고 소비자분들의 증언이 계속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유튜브 한다고 구독자 많다고 믿고 구매하시지 마시고 딜러 전산의 환경 설정 이거 꼭 보실 수 있으셔야 되고, 이거 50만 원 이렇게 올려놓으면 모든 차의 금액이 이게 50만 원 올라간 거고 다시 0으로 바꾸면은 이렇게 모든 차의 금액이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하시길 바라겠고요. 물어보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께서 직접 고르시는 것도 좋은데 생업에 종사하시다가 그냥 갑자기 고르게 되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빠뜨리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랑 똑같이 고르시는 분은 10분 중에 한두 세 분밖에 안 되는 것 같고, 제가 고객님께서 골랐다고 이 차 좀 봐주세요 라고 하시면은 제가 거기에 끌려가게 되고 하자율이 좀 올라가게 되는 그런 게 있지 않나 싶어요. 아무런 전략 없이 말씀드리자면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이 유튜브에서 저 위주대로 꼬시려고 멘트 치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아시면 유익할 만한 내용 고스란히 안내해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가격에 의해서 직접 골라보시는 게 자유다 보니까 고르실 수야 있겠지만 같이 대화 속에서 고르면 더 좋은 쪽으로 갈, 조금 빠지는 게 아니라 직진으로 가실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진다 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거리가 멀면 어쩔 수 없겠지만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거리가 머시면 추천도 해드리는데 가깝게 계시는 분들은 그냥 날짜 잡고 방문을 해주셨고 대화 속에서 고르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많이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글로 클린카즈 영어로 닷컴 사이트에서 한글로 클린카즈 영어로 닷컴 댓글 안에 클린카즈 링크 설명 안에 클린카즈 클릭. 한글로 클린카즈 영어로 닷컴 사이트에서 한글로.